Banco Plateros? 가방걸이 있는 거. 어우, 와인 오크통에서 직접 생맥처럼 뽑아서 나올 수 있게. 아, 이것도 chicharrones가 이렇게 튀긴 게 아니라 수육처럼 삶아서 카디스에서 먹었던 거랑 비슷한데 두께가 굉장히 두껍게 나오네요, 여기는. 수육 같아요. 맛있다.
Este es el más seco.
뭐?
Este y este son secos. Este es dulce y este es muy dulce.
Dulce?
Por eso es el último.
Ah, esto muy dulce.
Se empieza ahí está.
Ok. Ah, ok.
¿Vale?
Gracias.
Y este es el queso de aquí de la sierra.
야.
Payoyo, queso viejo y queso ahumado.
좀 있어 보이는 거 하나 시켜놨네. 그러니까 셰리와인 tasting 할 수 있는 약간 이런 메뉴도 되고 치즈도 같이 달라고 그래갖고 하나 시켰습니다. 오, 그래서 이 순서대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치즈랑 함께. 뚜둔 뚠 뚜둔 뚜둔 뚠 뚜둔 빰빰. 치즈 진짜 맛있네요. 이거 시킨 이유가 와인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셰리 와인의 고장으로 왔는데 이왕 먹는 거 이런 식으로 종류별로 먹어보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아까 먹은 것까지 하면 6잔 먹는 건데 기분 좋으면 안 취하니까. 근데 이 치즈 진짜 맛있다. 가면 갈수록 조금 더 색이 연갈색 됐다가 점점 진해지는 색깔인 것 같아요. 향이 좀 많이 나는 것도 애들이 좀 미지근하고 얘만 피노, 처음에 줬던 브라이안 피노만 엄청 차가워가지고 주변에 아는 이제 소믈리에 동생이 있어가지고 물어보고 있거든요. 피노랑 만사니아만 차갑게 먹고 나머지는 차갑게 안 먹는다. 땡볕에 시원한 피노 한잔 하면은 기분이 그렇게 좋다고 하네요. 어우, 잠들었어. 어우. 아.